소상공인 새희망자금 신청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유튜브 아카데미 코리아 유성대 소장입니다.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소상공인들은 지원자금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집합금지 업종 200만원, 영업제한업종 150만원, 일반업종 100만원. 신청 방법. 온라인 신청은 11월 6일 금요일까지입니다. 온라인 신청 방법은 새희망자금 KR에 접속하셔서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 후 본인 인증을 받으신 후에 사업체 정보와 지급받으실 계좌 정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. 10월 26일 월요일부터 11월 6일 금요일까지 사업장 관할 지자체에 직접 방문하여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. 이 영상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제공받은 정보를 토대로 제작했습니다. 구체적인 사항은 1899-1082 새희망자금 콜센터에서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. 소상공인 여러분 힘내십시오. 유튜브 마케팅 TV가 함께하겠습니다. 유튜브 마케팅 TV는 소상공인들에게 온라인 마케팅으로 고객 모집 방법과 매출을 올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마케팅 무료 컨설팅 문의 010-9376-9610.